그 다음에 안종범 이 인사에 개입을 해요. 미르 전 사무총장, 예, 이성한 사무총장을 나가라고 한 게 안종범이에요.
아, 이성한 씨. 어, 안종범 수석이 직접 얘기합니까?
네. 그다,
이성한 씨한테?
예, 예. 그거에 대한 녹취록도 있다고 본인도 얘기했고, 저도 이성한 전 사무총장한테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요.
음, 음. 아, 본인을 자른 것은 안종범이다. 이렇게.
예, 예.
예.
그, K스포츠,
그러니까 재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청와대와 상관없는 재단인데 안종범이 나가라고 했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제 K스포츠 전 사무총장이셨던 정현식 사무총장님도 안종범한테 나가라고 얘기를 듣죠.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안종범 수석, 안종범 누구였냐? 그때 당시에 그 청와대 정책수석이었어요.
예.
그 전에 이제 경제수석이었고, 그 다음에 정책수석으로 한 단계 올라가죠. 아, 예, 예.
왕수석이 되는 거죠. 다른 수석들을 조종하는 정책 조종수석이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루어졌던 게 뭐냐면 K스포츠 미르가 엄청나게 이슈화되고, 그 다음에 양쪽 재단을 없앤다고 하, 하면서 그 다음에 먼저 작업 들어간 게 이제 이사회죠, 이사회. 기존의 이사, 문제 있는 이사들 보내고 새로운 이사로 넣겠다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미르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어, 전경련과 기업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사회가 결, 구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어, K스포츠도 어, 정현식 사무총장하고 그 전에 이제 교수님이 나가시면서 그 쉽게 표현해서 티오가 두 개가 남았었어요. 비었었는데, 어, 저희 이사님께서 안종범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재단의 운영을 위해서, 청년만 운영을 위해서 교수로 제가 한 명, 두 명 정도 추천해 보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단칼에 거절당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전경련에서 한 명, 그 다음 출연기업에서 한 명 이렇게 들어옵니다.
음.
예, 이사회도 개입이 돼 있고요. 안종범 수석이.
음, 안종범 수석이 이사회가 자체, 재단에 자체적으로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거절을 하고 사람을 낙하산으로 보냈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렇죠.
예.
그 부분이죠. 그리고 그 K스포츠도 제가 저하고 이제 그 김필승 이사님하고 했던 노력이 어, 최순실하고의 분리였어요. 자, 힘들게 만든 재단입니다. 이 재단이 없어지면 그 단순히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저희 재단의 그 기본 기초가 뭐였냐면 돈 없어도 너는 꿈만 있으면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본인은 그렇게 알고 들어온 거고.
아니, 그렇게 알고 들어오고 저희는 그렇게 만들었었어요.
음, 애초에는.
구조를. 예, 예.
예.
그래서 꿈만 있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지원을 해주는, 너는 정말 그 네 꿈을 키워봐라 이거였거든요. 지금 돈 없으면 운동 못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내 아이가 재능이 있지만 운동을 못 시키는 게, 예, 돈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데,
그런 일 자체를 준비를 하다가 이제 K스포츠 미르가 불거지면서 이 사업 자체가 이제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 재단이 살아남는 건 대한민국 체육, 그다음에 꿈을 키우고 싶은 그 청소년들한테 꿈을 빼앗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재단은 저는 떠날 거예요. 저는 어차피 떠날 거고, 왜냐하면은 정동춘, 노승일, 박헌영은 최순실하고 연관이 돼 있잖아요. 최순실하고 연관이 돼 있는 사람은 다 떠나서 깨끗한 재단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떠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떠날, 떠납니다. 떠나고, 예.
그, 그건 알겠는데, 그, 그, 지금 쭉 얘기한 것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의 재단의 관련성을 얘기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하는데, 안종범 수석을 통해서 재단의 인사에 개입을 하, 했던 것은 여러 차례다.
네. 그렇죠.
본인이 직접 겪은 사례 같은 게 있습니까, 혹시? 아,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누굴 뽑는데 청와대에서 검증을 한다든가, 이게 재단의 사람을 뽑는데 왜 청와대에서 검증하지?
예.
뭐 이런 이야기들.
거기까지는 안 가시려고 하셨잖아요.
난, 나는 들어보는데 어떡해. <laughs> 짧게 얘기해 봐, 봐주세요. 네. <laughs> 아니, 듣고 보니 그, 그, 그 큰 얘기는 아닌 것 같던데. 네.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네. 예를, 자, 작은 예만 하나 들어봐 주세요.
네.
네.
뭐, 제가 이 얘기하기 전에 그 이성한하고 이제 그 미르 기사들을 쭉 어, 스크랩하면서 저도 읽어봤는데 이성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르 사무총장 이성한. 네.
이성한 전 사무총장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재단에 들어올 때 이력서 자체가 한번 검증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어디로?
민정으로.
민정으로.
예.
이성한, 이성한 사무총장이 했던 얘기, 민정으로 들어간다.
예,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했다면 저는 이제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본인은 들었는데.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지금 뭐 다 청와대도, 야, 이제 청문회도 다 모르쇠로 가잖아요.
다 부인하고 있으니까. 예. 근데 어쨌든 본인이 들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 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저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사 년 이월 달에 저는 최, 최순실을 최, 최초로 알게 돼요.
예. 민정으로 들어간다.
그 의상 샘플실. 거기에서 잠깐 일하다가 봉은사로 이제 옮겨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달 만에 잘리고. 자, 그때 당시에도 저는 이력서를 제출을 했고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었어요. 최순실이. 그리고 또 한 번 독일 갈 때도 또 한 번 이력서를 냈고 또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고, 재단 들어올 때도 또 한 번 이력서를 내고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왜 도대체 이게 검증이라는 게 어디에서 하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태권도 시범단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담당을 했거든요.
K, 저기, 대, K스피릿, 대통령 순방할 때 따라다녔던 K스피릿, 태권도 팀을 만들었다 본인이.
예, 예. K-스피릿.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어, 대통령이 이란 순방 때였어요. 이란 순방 때 그 최순실이 그래요. 태권도단 이력서를 다 받아오래요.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예, 검증을 해야 된다.
또 검증을 해야 한다고. 뭐 당연히 이제 이성한 그 사무총장한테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이제 민정으로 들어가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셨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에서 기가 막힌 얘기를 들어요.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안 된다 그래서 딱 두 명을 찍어요. 저한테 전화가 오죠. 그때 저는 이제 무주 태권도원에 있을 때인데 그 왜 그러냐고 이렇게 저희 물어봤더니 한 명은 뇌수술을 했다. 또 한 명은 그 태권도 도장을 만들려고 한다.
음.
그 두 명은 제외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예. 근데 그, 그 사람이 태권도 도장을 만들려고 했다. 그거는 이제 쉽게 이제 주변 인물 조사만 나오잖아요. 근데 뇌수술을 받았다는 거는 예, 병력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심각하다.
그렇죠. 알아보려면은 개인정보가 확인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정, 그러니까 본인이 겪으신 것은 아, 이건 민간인이 할 수 있는 검증이 아니구나.
예, 예, 예.
역시 민정 같은 곳에서 하는 것이구나 하는 사례로 겪으셨다는 거죠. 그게.
예.
그리고 본인에게 대통령이 나중에 미르로, 아니, 그러니까 K스포츠 또는 미르 둘이 합쳐서 그 통합재단 이사장으로 퇴임 이후 언젠가는 올 거라고 하는 얘기를 본인이 누군가로부터 들은 건가요?
예.
누군가는 말할 수 없지만.
그거는 이제 그 실명이 거론되기 때문에 제가 검찰의 조사에서 예, 그때 이제 예,
네. 할 때 밝히겠다. 하여튼 들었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 들었다는 사람이 최순실 씨로부터 들었을 것이고, 그런 이야기는 아마도.
그렇겠죠.
네.
예.
알겠고요. 자, 잘 가고 있어요, 진도. 자. <coughs> 또 저, 아, 시간이 빨리, 빨리 물어봐야지. 최순실이가 부동산 부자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제 언론 보도되기로는 미사리 개발을 이제 박근혜 대통령 장관한테 지시해가지고 결국은 최순실 이득을 취했다.
예.
그 일대 땅을 팔아서. 저는 이제 그 뉴스 보면서 이거 하나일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혹시 아는 거 없습니까? 있구만! <laughs> 있어!
야, 오늘 완전히 베끼네, 완전히 베껴.
아, 그러니까 간단한, 그렇게 했다가 아니라 간단한 아는 사실관계 몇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이제 그 독일에 있을 때 정유라고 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기사에는 뭐 집사를 했다는데 저 집사 안 했거든요. 예. 집사 안 했고 마장계약을 제, 제가 했다는데 마장계약 제가 안 했어요. 최순실이 했지. 최순실이 이천십오 년 칠월 십오일 날 마장계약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팔월 십일 날 넘어갔고, 어, 정유라하고 이제 그, 그 외에 이제 거기 마장에서 있었던 식구들하고 저녁을 먹게 돼요. 저녁을 이제 그 마장에서 제가 있었던 마국간에서 저녁을 먹는데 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술도 마시고 그랬죠. 근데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정유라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할아버지가 하남시 땅을 많이 갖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예, 거기에서 저도 이제 뭐 생각을 하면 어, 하남시 땅이 환금성이 돼가지고 환금성을 보여서 그 돈이 자금이 다시 청담동으로 흘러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보니까 저도 이제 하남이 그렇게 개발됐으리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하남시를 쭉 다니, 돌아다녀 보니까 엄청나게 개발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많은 땅이 다 어떻게 됐겠나. 엄청나게 환금성이 이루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 그러다 보면 거기에는, 거기에는 그린벨트도 존재할 거잖아요.
근데 굉장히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시네.
개발, 개발 제한 구역도. 근데 개발 제한 구역을 거기까지는 제가 확신 있게 말, 말씀 못 드리는데 그거를 풀 수 있는 건 정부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거를 풀 수 있는 건 박근혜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땅이 거기 많았는데 그린벨트가 많이 풀렸더라. 이번 정부 들어서.
네.
이렇게 요약될 수 있는 얘기를.
예.
왜냐면 딱 물어볼 게 많거든요. 다음.
예.
<laughs> 독일에서 삼성 관련 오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물어봐야 돼. 짧게 답해 주세요.
예.
독일에서 최순실 씨 회사 코레스포츠, 네, 거기서 일했고 거기가 바로 삼성과 계약 주체 아닙니까?
예. 예.
첫 번째 질문은 삼성과 계약을 최순실과 삼성이 할 때 누가 갑이었어요?
네네네. 네. 당연히 소, 최순실이 갑이었죠. 저도 이제 빨, 빠르게 대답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삼성과 붙었는데 최순실 갑이었어요?
최순실이 갑이요. 예, 최, 그, 아, 진짜.
왜 갑이라고 판단했습니까? <laughs> 얼른 대답해.
사전에 조율된 것만 말씀을 물어보세요.
<laughs> 자, 자, 왜 갑이라고 생각했어요? 옆에서 보기에.
자, 첫 번째 이유는요. 제가 그 독일에 팔월 십일 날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 사무실로 알아보고 저기를 하는데 삼성에서 그 계약을 서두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뒤에서. 제가 운전을 하고 박원호 원장, 최순실이 뒤에 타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어, 삼성에서 계약을 좀 빨리 서두른다. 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삼성에서 계약서 초안이 먼저 들어와요. 참 희한하죠. 대행업체면 계약서를, 제안서가 집어넣, 제안서가 먼저 들어가야 되고 계약서를 또 만들어줘야, 만들어서 가야 되는데 삼성에서 계약서 초안이 먼저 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수차례 이제 수정 작업이 들어가요. 그리고 선수, 선수가, 선수 선발이 마장마술이 세 명, 장애물이 세 명이었어요. 총 여섯 명이 지원받기로 돼 있었는데, 어, 선수 구성은 전혀 안 돼 있었어요. 선수 구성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계약이 이루어진 거예요.
음.
그리고 선수 선발은 누가 결정하겠어요? 최순실이겠죠. 최순실이 결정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나머지 다섯 명은 진입을 못하고 본인은 혼, 그 정유라만 혼자 다 단독으로 지원을 받게 돼요. 근데 삼성에서 해명을 어떻게 내놨냐? 제이의 김연아와 박태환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도 정유라, 정유라한테 어, 지원한 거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죠. 제가 그걸 보고 되게 한심하다 그랬어요. 대기업에서 저 정도밖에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했고, 어, 정유라의 말 구입 비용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계약서는 백팔십육억짜리였어요. 네, 백팔십육억짜리의 계약서였고, 어, 감탄하시는데 한숨을 쉬시고, 정유라의 말은 알파였어요. 그 계약서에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아, 플러스 알파 따로.
예, 예, 예.
정유라 말이 얼마짜리예요?
정유라 말은 독일 하겐에서 카셀만 호프에서 어, 테스트한 게 이십억짜리하고 십억, 삼십억짜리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십억, 삼십억짜리.
두 말을 테스트를 거쳤어요.
오십억짜리.
예.
예.
자, 이런 말도 돌아, 그, 이런 말을 해요. 자, 마장마술 세 명, 장애물 세 명이에요. 정유라 선수는 마장마술 선수예요. 근데 이 선수가 독보적인 그 일 위가 되려면 삼십억짜리 말을 같이 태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순위가 잘 구별이 안 되겠죠. 자, 이, 이, 이 선수를 좀 더 비싼 말을 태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말 값어치는 그 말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값어치가 틀려져요. 그리고 얼마만큼 입상 성적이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또 가치가 틀려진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면 말 가격이 높은 말이 대체적으로 좋은 성적을 또 좋은 입상을 보였다는 거죠. 예, 그, 그렇게 해서 삼성은 이렇게.
하여튼 삼성한테 철저히 갑으로 행동했다. 그리고 삼성 을로서 행동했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구조였어요. 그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십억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제 인보이스를 보내요. 삼성한테. 그러면 제가 인보이스 최초로 보내고 제가 바로 팽을 당했는데 팔십일만 유로짜리를 인보이스를 보내고 팔십일만 유로가 들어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코어스포츠는 그걸 써요. 쓰고 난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썼다라는 거를 삼성한테 줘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썼다. 그 다음에 삼성한테 다시 인보이스를 보내요. 어떻게 어떻게 쓸 거니까 또 이 돈을 보내달라. 이런 구조였어요. 독일 갈 때도 또 한 번 이력서를 냈고 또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고, 재단 들어올 때도 또 한 번 이력서를 내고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왜 도대체 이게 검증이라는 게 어디에서 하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태권도 시범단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담당을 했거든요.
K, 저기, 대, K스피릿, 대통령 순방할 때 따라다녔던 K스피릿, 태권도 팀을 만들었다 본인이.
예, 예. K-스피릿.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어, 대통령이 이란 순방 때였어요. 이란 순방 때 그 최순실이 그래요. 태권도단 이력서를 다 받아오래요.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예, 검증을 해야 된다.
또 검증을 해야 한다고. 뭐 당연히 이제 이성한 그 사무총장한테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이제 민족으로 들어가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셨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에서 기가 막힌 얘기를 들어요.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안 된다 그래서 딱 두 명을 찍어요. 저한테 전화가 오죠. 그때 저는 이제 무주 태권도원에 있을 때인데 그 왜 그러냐고 이렇게 저희 물어봤더니 한 명은 뇌수술을 했다. 또 한 명은 그 태권도 도장을 만들려고 한다. 그 두 명은 제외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예, 근데 그, 그 사람이 태권도 도장을 만들 중심으로 해서 이사회가 결, 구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어, K스포츠도 어, 정현식 사무총장하고 그 전에 이제 교수님이 나가시면서 그 쉽게 표현해서 티오가 두 개가 남았었어요. 비었었는데 어, 저희 이사님께서 안종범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재단의 운영을 위해서, 청년만 운영을 위해서 교수로 제가 한 명, 두 명 정도 추천해 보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단칼에 거절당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전경련에서 한 명, 그다음 출연기업에서 한 명 이렇게 들어옵니다.
음,
예, 이사회도 개입이 돼 있고요. 안종범 수석이.
음, 안정훈 수석이 이사회가 자체, 재단에 자체적으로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거절을 하고 사람을 낙하산으로 보냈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얘기인 거죠. 예, 예.
그렇죠. 그 부분이죠. 그리고 그 K스포츠도 제가 저하고 이제 그 김필승 이사님하고 했던 노력이 어, 최순실하고의 분리였어요. 자, 힘들게 만든 재단입니다. 이 재단이 없어지면 그 단순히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저희 재단의 그 기본 기초가 뭐였냐면 돈 없어도 너는 꿈만 있으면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본인은 그렇게 알고 들어온 거고.
아니, 그렇게 알고 들어오고 저희는 그렇게 만들었었어요.
음, 애초에는.
구조를. 예, 예.
예.
그래서 꿈만 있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지원을 해주는, 너는 정말 그 네 꿈을 키워봐라 이거였거든요. 지금 돈 없으면 운동 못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내 아이가 재능이 있지만 운동을 못 시키는 게 예, 돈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 일 자체를 준비를 하다가 이제 K스포츠 미르가 불거지면서 이 사업 자체가 이제 무너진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 재단이 살아남는 건 대한민국 체육, 그다음에 꿈을 키우고 싶은 그 청소년들한테 꿈을 빼앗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재단은 저는 떠날 거예요. 저는 어차피 떠날 거고, 왜냐하면은 정동춘, 노승일, 박헌영은 최순실하고 연관이 돼 있잖아요. 최순실하고 연관이 돼 있는 사람은 다 떠나서 깨끗한 재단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떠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떠날, 떠납니다. 떠나고, 예.
그, 그건 알겠는데, 그, 그, 지금 쭉 얘기한 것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의 재단의 관련성을 얘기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하는데 안종범 수석을 통해서 재단의 인사에 개입을 하, 했던 것은 여러 차례다.
네. 그렇죠.
본인이 직접 겪은 사례 같은 게 있습니까, 혹시? 아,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누굴 뽑는데 청와대에서 검증을 한다든가 이게 재단의 사람을 뽑는데
예. 그 다음에 안종범 이 인사에 개입을 해요. 미르 전 사무총장, 예, 이성한 사무총장을 나가라고 한 게 안종범이에요.
아, 이성한 씨? 어, 안종범 수석이 직접 얘기합니까?
네. 그다,
이성한 씨한테?
예, 예. 그거에 대한 녹취록도 있다고 본인도 얘기했고, 저도 이성한 전 사무총장한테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요.
음, 음, 아, 본인을 자른 것은 안종범이다, 이렇게.
예, 예.
예.
그, K스포츠,
그러니까 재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청와대와 상관없는 재단인데 안종범이 나가라고 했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제 K스포츠 전 사무총장이셨던 정현식 사무총장님도 안종범한테 나가라고 얘기를 듣죠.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안종범 수석, 안종범 누구였냐? 그때 당시에 그 청와대 정책수석이었어요.
예.
그 전에 이제 경제수석이었고, 그 다음에 정책수석으로 한 단계 올라가죠. 아, 예, 예.
왕수석이 되는 거죠. 다른 수석들을 조종하는 정책 조종수석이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루어졌던 게 뭐냐면 K스포츠 미르가 엄청나게 이슈화되고, 그 다음에 양쪽 재단을 없앤다고 하, 하면서 그 다음에 먼저 작업 들어간 게 이제 이사회죠, 이사회. 기존의 이사, 문제 있는 이사들 보내고 새로운 이사로 넣겠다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미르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어, 전경련과 기업인들로
청와대에서 검증하지 뭐 이런 이야기들.
거기까지는 안 가시려고 하셨잖아요.
난, 나는 들어보는데 어떡해. <laughs> 짧게 얘기해 봐, 봐주세요. 네. <laughs> 아니, 듣고 보니 그, 그, 그 큰 얘기는 아닌 것 같던데. 네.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네. 예를, 자, 작은 예만 하나 들어봐 주세요.
네, 뭐 제가 이 얘기하기 전에 그 이성한하고 이제 그 미르 기사들을 쭉 어, 스크랩하면서 저도 읽어봤는데, 이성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미르 사무총장 이성한. 네.
이성한 전 사무총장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재단에 들어올 때 이력서 자체가 한번 검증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어디로?
민정으로.
민정으로.
예.
이성한, 이성한 사무총장이 했던 얘기, 민정으로 들어간다.
예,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했다면 저는 이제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본인은 들었는데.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지금 뭐 다 청와대도, 야, 이제 청문회도 다 모르쇠로 가잖아요.
다 부인하고 있으니까. 예. 예. 근데 어쨌든 본인이 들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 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 민정으로 들어간다.
그 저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사 년 이월 달에 저는 최, 최순실을 최, 최초로 알게 돼요. 그 의상 샘플실 거기에서 잠깐 일하다가 봉은사로 이제 옮겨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달 만에 잘리고. 자, 그때 당시에도 저는 이력서를 제출을 했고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었어요. 최순실이. 그리고 또 한 번.